날마다 주님과 함께 죄를 자백하라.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오늘은 요한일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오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거룩한 사람이요 오직 육체로 오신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아담 이후에 모두가 다 아담이 범죄한 죄를 함께 짊어지고 있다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속에서 욕심, 그리고 미움, 음란, 그리고 시기, 질투, 불만, 불평, 수없는 죄들이 샘솟듯 일어나고 있습니다. 언행심사에 나타난 죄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해서 죄를 발견합니다. 바로 우리가 진리, 하나님 말씀 안에 있다면 죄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 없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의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가 없다면 예수님의 피도 헛것이요, 회개치 않는다면 예수님의 흘린 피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자백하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죄가 있어서 이 죄값으로 망할 자라고. 우리가 만약에 회개만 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이 큰 죄를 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죄는 쉽게 용서받을 수 없다. 그래서 오늘 또 회개하고 내일 또 회개하고 다음에 회개하고 항상 그 죄를 짊어지고 삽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내 죄가 죽게 되었고 예수님의 흘리신 피가 죽게 된 내 죄를 살린다고 믿고 믿음으로 회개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는 잊어버려야 합니다. 왜? 주님이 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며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어떤 죄가 내 안에 있는가를 살피면서 심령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소욕으로 범죄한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님과 더불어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도모하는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